오늘은 월세처럼 따박따박 들어오는 미국 고배당주 탑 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꾸준한 현금 흐름 창출에 관심 있는 투자자라면 꼭 들어보세요.
먼저 첫 번째 고배당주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아멕스는 금융업계의 탄탄한 위치를 바탕으로 매 분기 안정적인 배당금을 지급해왔습니다. 현재 주가는 삼백사십 달러대로 분기 배당금은 약 영 점 팔이 달러에 이릅니다. 미국 주식은 분기 배당이 일반적이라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기에 더욱 유리합니다. 아멕스는 매년 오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배당 수익도 기대할 수 있어 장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로빈후드 마켓입니다. 로빈후드는 최근 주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온라인 증권거래 플랫폼인데요. 배당주로서 매력은 앞으로의 현금 흐름 창출 기대에 있습니다. 분기 배당과 꾸준한 재투자를 통해 향후 배당 증가도 기대할 수 있죠. 주가 상승은 덤으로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함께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미국 고배당주는 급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매 분기 현금 흐름을 제공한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월세 받듯 매달은 아니지만 삼 개월마다 찾아오는 배당금은 투자자에게 소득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주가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어 장기적 관점에서 매우 유리한 투자 전략이 됩니다.
지금처럼 금리 변동이 잦은 시기일수록 안정적인 배당주 투자는 빛을 발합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와 로빈후드 마켓을 포함한 미국 고배당주는 꾸준한 현금 흐름과 더불어 포트폴리오를 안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월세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고배당주 투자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